반갑습니다. 다시 힘차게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랑스러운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고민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 유세차 얘기 들으셨어요? 예, 다른 곳에서는 되게 큰 차가 많이 하죠. 저희 차 너무 작죠? 작지만 강하기도 합니다. 뒤에 분들이 안 보이실까봐 싶어서. 네, 반갑습니다. 이렇게 작은 유세차를 쓴 이유는 더 많은 주민들을 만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. 골목골목, 광진구 구석구석 한 분이라도 더 많은 시민들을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작은 유세차로 골목 유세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그동안에 만나지 못했던 수많은 시민들을 만나고 있습니다. 민주당에 대한 기대와 윤석열 정권에 대한 화와 분노를 저에게 쏟아내고 계십니다. 한 번도 선거운동하면서 가보지 못했던 골목길까지 들어가고 있습니다. 정치란 그렇게 수많은 국민들과 손잡고 소통하는 그 일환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도 동의하십니까? 네! 감사합니다. 우리 어제 오전까지 비가 왔었죠. 네, 비가 와서 노심초사했습니다. 왜냐하면 저희 차가 뚜껑이 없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아직은 다리가 완전히 다 낫지를 못해서 우산 들고 목발 짚으면 악수를 못합니다. 그래서 비야 비야 오지 말아라 기도를 드렸는데 어제 오후부터는 이렇게 날씨가 돼서 오늘 또 마침 우리 이재명 대표님께서 오시는데 비가 뭐 또 어떡하나, 내가 우산을 씌워드리고 해야 되나 별 걱정을 다 했는데 다행히도 이렇게 비가 오지 않는 걸 보니 대표님의 기운도 좋은 것 같고 민주당의 기운도 좋은 것 같은데 동의하십니까? 네! 동의하시죠? 네. 지금 광진을 지역은 4년 전에 이 자리가 늘 우리 광진구 주민들이 많이 오고 가는 곳입니다. 4년 전에도 제가 약속드렸던 바가 하나 있었는데요. 바로 서울의 정치의 중심을 이곳 광진구로 만들겠다 이 약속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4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광진을을 넘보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 고민정이 누굽니까? 꼬장꼬장합니다. 예, 또 할 말은 합니다. 그리고 젊고 나이가 제가 나름 솔찬히 먹었어요. 애도 둘이고. <laughs> 그런데 정치권에서는 아직도 저 끝에서 한 10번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대통령 앞에서 장관 앞에서 주눅 들면 뭐하러 정치합니까? 그죠?
우리 국민들께서 또 우리 광진 주민들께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도 마이크가 없어서 못하고 할 수 있는 장소가 없어서 못한다면 그걸 대신해서 하라고 국회의원 뽑는 거 아니겠습니까? 맞죠?
고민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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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민정!
네, 그래서 이렇게 목이 터져라 광진을 지키고 있기도 하고 또 국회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가장 선봉에 나서서 싸워왔던 지난 4년간이었습니다. 솔직히 처음 2년은 코로나 때문에 참 많이 힘들었죠. 우리 소상공인분들, 그리고 젊은 친구들은 친구들하고 만날 수가 없어서 가족들도 우리 못 만났습니다. 부모님하고 우리 아이들하고 같이 만나려면 못해도 5명, 6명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4인 이상 집합금지 이런 시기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엄마 아빠도 제대로 못 보던 그런 어려운 시기들을 잘 이겨내 왔습니다. 그 코로나를 잘 극복했던 것 어떤 당이었습니까?
민주당이었습니다!
기억이 안 나시나 봐요. 벌써 까먹으셨어요. 누가 했죠?
민주당이었습니다!
네, 바로 민주당이었습니다. 그 당시에 민주당 정부와 그리고 민주당 국회가 코로나를 잘 대응해서 수많은 외신으로부터 칭찬받고 격려받고 환호받았던 거 기억하시죠?
네!
그러면서 대한민국이 어떻게 됐습니까? G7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그런 선진국 반열에 당당하게 들어갔습니다. 맞죠?
네!
여러분들은 선진국 시민인 거 맞죠?
네!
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? 지금은 어떻습니까? 범죄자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사로 간다는 게 말이 됩니까?
안 돼요. 아니요.
말이 안 되죠?
네.
네. 아마 대표님이 오실란가 봅니다. 다들 저쪽을 쳐다보고 있는 걸 보니 제가 대표님 오시면 사인 드릴게요. 걱정 마시고. 네. 제가 괜히 올라간 게 아니에요. 대표님 오시는 거 그냥 보려고 그런 거니까 오시면 여러분들에게 사인 드릴 테니까 그때는 어떤 환호를 보내주실 건가요?
이재명! 이재명!
네, 맞아요. 우리와 같은 환호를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환호와 함성을 보내주셔야 할 텐데 우리 오시기 전에 연습 한번 할까요?
네!
네, 할 준비 되셨나요?
네!
네, 할 때는 목소리와 손과 손도 기왕이면 높이 올려서 준비되셨죠?
네!
자, 그러면 우리 환호, 함성 한번 5초 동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성 시작!
자. 아직도 정신이 저쪽 안 오셨다니까, 안 오셨다니까. <laughs> 환호와 함께 박수도 같이 보내드려야죠. 왜냐면 이제 대표님이 지금 보면은 전국을 다 돌기도 하고 하나하나 지역구를 다 살피시다 보니까 많이 힘드실 거예요. 목소리도 많이 안 좋으시지 않을까 싶은데 여러분들이 기운을 넣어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야 우리 민주당이 똘똘 뭉쳐서 승리로 만들지 않겠습니까? 그렇죠? 예, 다시 한번 환호 함성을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. 환호 함성 시작! 네, 역시 한 번만 하니까 딱 되네요. 좋습니다. 그리고 이재명 연호는 뭐 잘 아실 테니까 그거는 또 잘 해주면 되겠고, 왜냐하면 우리 광진을 지역이 얼마나 기세 있게 선거를 치르고 있는가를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렇죠?
네!
그리고 서울 근처에 있는 여러 지역에 있는 우리 민주당 당원님들도 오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환호와 함성으로 기운 팍팍 넣어주실 거죠?
네!
여러분들께서 그 기운 많이 넣어주시면 저희 광진을에서 반드시 승리해서 민주당 전체적인 승리를 이끌도록 하겠습니다. 믿어주실 거죠?
네!
네, 감사합니다. 지금 여러분 뒤로는 수많은 시민들이 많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길도 잘 비켜주시고 또 혹시 궁금하다 싶으신 분들은 저희 유세하는 것도 같이 들어주시고 또 길 가시던 거 잠깐만 멈추셔서 사진도 이렇게 찍으시고 또 환호도 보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언제 오나 몸에 불 목이 빠지겠네요, 진짜. 네, 우리 대표님 안 계실 때는 제가 인기가 최고였는데 우리 대표님의 인기에는 제가 한참 못 미치네요. 역시 대단하십니다. 사실은 지도부 안에서 매일같이 보다가 안 본 지 지금 며칠 됐잖아요. 그래서 잘 지내시는가, 목소리는 괜찮으신가 걱정도 되고 또 보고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오늘 또 앞뒤로 일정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우리 광진을에 힘을 좀 불어넣어 주시겠다고 마음을 먹으시고 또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여기 앉으세요.
자, 그러면 아직 오시기 전까지 제 얘기를 조금 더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유세차는 이렇게 준비를 해서 골목골목 골목 유세를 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요. 그러면서 이제 공약들, 또 우리 광진구 어떻게 발전시키겠다는 말씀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선거가 축제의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다행히도 여기 이렇게 저를 쳐다보고 계신 분들은 보니까 얼굴 낯들이 다 좋네요. 표정들이 좋아요. 예, 다들 웃는 얼굴이고 어제 술 조금 덜 드신 것 같아요. 예, 표정들이 좋습니다. 상태도 좋고 좋습니다. 이렇게 선거는 축제의 장이 돼야 됩니다.
그런데 얼마 전에 대표님 유세 현장에서도 좀 안 좋은 일이 있었고, 그리고 저도 이제 어린아이들도 지나다니고 있어서 입에 담기는 좀 그렇지만 또 협박 메일을 받기도 했었습니다. 그래서 경찰들께서 잘 보호해주고 계시기는 하는데요. 이런 일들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. 선거는 민주주의의 꽃입니다. 즐겨야 합니다. 자신이 지지하는 후보자를 위해서 목청 높여서 선거운동하고, 그리고 나는 별로 정치에 관심이 없다. 그럼 한번 유심히 지켜보면서 누가 더 재밌게 하나, 누가 더 잘할 것 같은가 쳐다보면서 마음의 결정을 하고, 내가 너무너무 싫어하는 후보지만 그럭저럭 잘하는 것 같아 하면 박수도 보내주고 격려도 해주고 그러는 게 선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최근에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갈등과 혐오와 그리고 증오 이런 것들이 우리 사회를 점점 분열시키는 것 같아서 걱정이 많습니다. 그 걱정은 아이를 둔 부모님들은 훨씬 큽니다. 당장 내 아이가 혹시 뭐 이런 생각도 자꾸 들기 마련이니까요. 그래서 우리 민주당을 지지하시는 분들, 그리고 저 고민정을 지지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우리 광진구에 살고 계시는 모든 구민 여러분들, 주변에서 혹시나 그런 증오와 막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단호하게 그러지 말라고 큰 목소리로 한번 혼내주십시오. 그래 주실 거죠?
네!
네, 여러분 믿겠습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이 고대하고 고대하고 기다리던 이재명 대표님께서 짠하고 나타나실 테니까 여러분 환호하면서
이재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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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재명!